선생님, 안녕하세요.
네.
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에 닭띠분들 참 많이 힘드셨잖아요.
아, 내가 마음이 아파요.
네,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닭띠분들이 좀 만나서 좋은 사이가 돼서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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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.
네.
저도 개인적으로.
근데 지금 닭띠 얘기하는데 죄송한데 전자가요. 여기 오른쪽 다리가 많이 아파요.
네네. 아, 그렇군요.
그러니까 다리 관절 허리 조금. 근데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. 돈자가 왔는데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 네, 그렇죠.
닭띠분들은 다리 허리 디스크 조심해래요.
아, 그렇군요.
지금 할머니가.
아,
이보세요. 맞다 소리에 이건 노란 거 빨간 거는 노란 건 한국에 빨간 할머니가 빨간 거 맞다 소리거든요.
네네.
근데 내년에 다리 아치 다리 아야해요.
어머, 어떡해요?
그러니까 다리 허리 디스크 조금 조심하세요. 아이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지금 대가리가 좀 다리가 아프시네요. 아유 닭띠분들 아픈 거 먼저 말씀을 드려요. 저는 어, 바로 보는 대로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좀 하는데요. 어, 닭띠분들 참 삼재가 보통 삼재가 삼 년이었는데 우리 닭띠분들은 오 년이 했어요. 근데 올해 갑진년에는요 이제 삼재 끝났습니다. 그러니까 괜찮거든요. 근데 또 죄송하지만 나이에 따라 다 틀리고 달의 일에 따라 틀리니까 아이 씨발 저거 무당 뭐 뭐 하더만은 뭐 뭐 뭐 맞다는 거 그렇게 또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 있잖아요. 다 이게 다릅니다. 근데 일단 닭띠가 내년에는 일단 제일 좋은 띠가 뱀띠라고 말씀하십니다. 자, 뱀이 어, 이천이십사 년에 좀 운이 좋습니다. 뱀은 제가 항상 얘기하죠. 차분함과 뛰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달리지도 못하고 굉장히 차분하다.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. 저부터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안 좋다가 해 딱 좋아지면 인간의 욕심으로 갑자기 정신도 못 차리고 사기도 많이 당하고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실수도 많이 하고 이랍니다. 근데 왜 이 말씀을 하냐? 어, 닭띠분들이 조금 힘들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뭔가 문서와 계약을 잡을 일이 많다 지금 할머니가 말씀하시거든요. 그러면 뱀은 냉정하시고 냉철하시고 계산도 잘하고 차분하시니까 어, 이게 정말로 이 문서를 잡아도 될지 안 될지 계산법과 뭐 이런 거를요 뱀띠한테 한번 물어보시랍니다. 그러니까 돈에 대해서 계산법과 내가 이 자리를 잡아도 될지 안 될지 한번 뱀띠한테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. 두 번째는 용띠입니다. 용하고 닭은 굉장히 제가 육합이지만 잘 맞다고 하셨죠. 용하고 이상하게 닭은 참 그렇게 잘 맞더라고요. 그러면 용띠의 주인입니다. 그러면 닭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용이 아이고 닭아 니 힘들었지 이러니 니 머리를 타든지 뭐 내려 꽂아버렸든지 막 아무 소리 안 해요. 용이. 그러니 닭이 너무 좋아서 막 까불 거 아닙니까? 근데 이 까부는 거를 진정을 시켜주는 게 또 용입니다. 이 말은 뭡니까? 어디에 딱 닭띠는요, 뭐 하나 딱 꼽히잖아요. 정신을 못 차립니다. 그럴 때, 자, 사기수나 누구한테 가려져 있을 때는 용띠한테 반드시 한번 물어보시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시네요. 그리고 세 번째, 소띠입니다. 소는요, 항상 닭이 뭔 짓을 하든지 말든지 밉다가도 불쌍하고 좋다가도 밉고 또 싫다가도 좋은 게 이상하게 소띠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소가 안에 있는 모든 정보 구석구석 너무 안 가르쳐준 이렇게 어, 숨은 비밀, 숨은 이렇게 딱 뭐라 해야 되나, 이 곳간에 있는 거 있죠. 이 곳간에 있는 것도 내주는 게 소거든요. 그리고 곳간에 있는 통장에 있는 돈도 소가 가르쳐줍니다. 그럼 이건 뭡니까? 좋은 어, 먹을 거 있는 뭐 이렇게 뭐 분야 같은 거 있잖아요. 내가 뭐 밥집을 할까요? 술집을 할까요? 뭐 닭집을 할까요? 뭐 말하자면 뭐, 뭐 참기름집을 할까요? 이런 곳간의 그런 비밀을 어, 소가 또 얘기해 주시고요. 돈에 대한 그것도 이렇게 딱 정산을 해서 이 소한테 물어보시면 닭띠들이 굉장히 좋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. 그런데다가 또 닭은 어, 원숭이한테 조금 또 물어보시랍니다. 원숭이가 굉장히 좀 약았습니다. 굉장히 똑똑합니다. 그래서 어, 남들이 못 보는 그거를 굉장히 좀 잘 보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닭은 예, 어, 고집은 세고 똑똑하지만 하나에 딱 꼽히면 어, 여러 가지를 좀 못 보는 성향을 갖고 계세요. 근데 원숭이는 얕고 똑똑하다 보시니까 많은 걸 봅니다. 그러면 많은 걸 본다 소리는 뭡니까? 내가 남들이 못 보는 그 시야와 그 초점을 원숭이띠한테 한번 물어보세요. 그러시면 이 원숭이가 남들이 못 본 거를 굉장히 빨리 가르쳐 주신다고 하시거든요. 그래서 닭띠는 지금 뱀띠랑 지금 용띠랑요, 소띠랑 원숭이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. 재수가 많으실 겁니다. 그래서 우리 닭띠분들 좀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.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어, 내가 우는 날보다 웃는 날이 많으실 거고, 웃는 날보다 더 말하자면 나는 날이 더 많으시길 바라시고요. 그리고 어, 찌뿌린 날이 있으면 비가 많이 왔었으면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요, 이제 비가 많이 안 오고요. 이제 우산보다는 양산을 쓰고 다니는 날이 더 많으실 거라고 지금 할머니가 말씀해 주시랍니다. 이 말은 어, 희망을 갖고 우리가 다 열심히 살면 다 잘 사니까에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천이십사 년도에 닭띠분들 대박 나시고요. 부자 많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구독하고 한번 꾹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
아, 네, 선생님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닭띠분들 정말 정말 힘내시고 부자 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